마고, 곤지암 병원은 너무 무서워.
에휴, 그럼 집에 가.
안 돼. 여기 촬영해서 유튜브에 올려야 된단 말이야. 유명해질 기회라고. 그치만 너무 무서워.
그럼 집에 가라니깐! 어?
마고, 어디부터 촬영하는 게 좋을까? 어? 마고? 어? 인생 좆됐다. 누리야! 어? 누나! 누나! 우리 인생 좆됐어. 살려줘, 누나! 걱정 마, 누리야. 우리 누리 건드리기만 해봐. 확 봉인해버릴 테니까. 봉인당하고 싶어? 혜미야, 그냥 주문을 외워버려. 응!
시작은 달콤
그건 동방신기의 주문이잖아.
참깨빵 위에 순쇠고기.
그건 맥도날드 빅맥 주문이라고.
너의 본 모습으로 돌아갈 것을 명령한다. 그로카!
그건 카드캡터 체리야. 아, 인생 좆됐다.